네, 안녕하세요. WECLE여의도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자전거는 캐논데일의 시냅스 LAB71 BMB 컬러입니다. BMB 컬러는 black marble이라는 뜻으로 보시면 되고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듯이 검은색과 은색이 조화롭게 이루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물론 이제 가까이에서 보면 데칼 자체가 뭔가 이렇게 marble이라는 그 명칭과 같이 조금 더 이렇게 멋있는 대리석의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일단 그 자세히 보기 앞서서 앞에 있는 영상을 보셨듯이 몇 가지 특징적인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점 소개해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예, 이제 데칼 먼저 보실 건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지금 조금 이렇게 hairline 같은 디자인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뒤쪽 부분도 LAB71 명칭과 함께 데칼 디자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쪽은 실버 색상으로 되어 있지만 뒤로 가면서 점차 데칼이 검은색 대리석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큰 특징은 이전에 지금 이제 탑스톤에서 사용했었던 그런 이제 프레임 디자인을 많이 가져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C튜브 쪽이 이렇게 안쪽으로 많이 파여져 있는 모습, 그리고 stash port라고 해서 아래쪽에 저장 공간을 만든 것, 그리고 이제 위쪽에 가방 등을, bolt-on 가방 등을 묶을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추가가 된 것. 단지 이제 탑스톤하고 다른 점은 포크 쪽에 이제 그 구멍을 뚫어서 가방이나 이런 것들을 달 수 있는, 액세서리를 달 수 있는 부분들을 해놓지 않았다는 것. 그래서 올로드 형태로 지금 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줄이고 오히려 무게를 좀 더 가볍게 만들고 퍼포먼스에 좀 더 집중을 하는 그런 프레임 디자인 형상으로 많이 바뀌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신형 XPLR 구동계가 들어갔어요. 스램의 레드 구동계로 되어 있는데 XPLR에서 조금 더 gravel 쪽에 중점적으로 맞춰져 있는 groupset이에요. 이 XPLR 같은 경우에는 케이지, 그러니까 swingarm 쪽에 훨씬 더 길어서 조금 더 큰 sprocket을 쓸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큰 sprocket과 함께 앞쪽에는 one by, 그러니까 한 장의 chainring으로 이루어진 groupset을 지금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gravel하고 조금 더 비슷한 느낌이 들 수 있어요. 앞쪽에 chainring은 44T를 쓰고 있고 역시 레드 groupset이기 때문에 power meter가 지금 포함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이제 다른 이따가 이야기를 할 건데, 보시면은 지금 스램 구동계에 전선이 지금 연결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따가 보여드릴 스마트 센스 시스템이 이제 좀 바뀌어서 그 시스템을 이용해서 전력을 공급하는 형태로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stash port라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 stash port는 이 하단 프레임, 그러니까 down tube 쪽에 저장 공간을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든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위에 이렇게 지금 그 볼트가 있는 데는 물통 케이지를 달 수가 있으면서 아래쪽에 지금 레버가 있죠. 이 레버를 꺾어서 이렇게 열면 지금 이렇게 들어오죠. 불이 들어온 거를 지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지금 하단부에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스마트 센스 시스템에 변경된 점인데, 이전에는 이제 외장 배터리로 이루어졌었죠. 외장 배터리로 이루어졌지만 지금 세대가 변하면서 안쪽으로 수납하는 형태로 지금 되어 있고, stash bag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길게 빠지는 가방을 이용해서 이 안에 공구라든가 아니면은 뭐 파워젤이나 이런 먹을 것들을 넣을 수가 있고, 이 가방을 안 쓴다고 하면은 안쪽 공간이 많이 남기 때문에 뭐 바람막이를 집어넣는다든지 뭐 기타 필요한 물건들을 다른 뭐 천이나 이런 걸로 싸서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 센스 시스템으로 넘어갈 건데, 지금 이 안에 배터리가 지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배터리도 쉽게 그냥 뽑아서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이전 세대에 비해서 2배 이상 커진 용량 덕분에 지금 이제 후미등이나 전조등, 그 다음에 구동계까지 지금 쓸 수 있도록 만들어졌고, 이 배터리를 다 사용할 때쯤 돼서 5% 정도의 전력이 남으면 이 상태 그대로 이제 그 다른 기능들은 끄고 구동계에만 전력을 집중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됐어요. 그래서 5% 정도 남았을 때가 스램 배터리의 일반적인 그냥 한 개 수준의 풀 충전된 양만큼이 5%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용량 자체가 굉장히 커졌어요. 그래서 장시간 라이딩을 하시는 randonneur 분들이나 아니면은 여행 목적으로 장시간 라이딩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거죠. 그래서 많아진 배터리 용량 덕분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퍼포먼스적인 것들이 더 많아졌다. 그리고 이제 일반적으로 이 배터리만 뽑았을 때도 위에 있는 버튼을 길게 누르면 이렇게 라이트처럼 쓸 수 있어요. 라이트처럼 쓸 수 있어서 뭐 물건을 찾는다던가 캠핑을 갔다거나 이럴 때 이제 라이트처럼 쓸 수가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 자체를 C타입으로 하기 때문에 C타입 충전이라서 이제 뭐 간단하게 충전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 하단부에 이쪽 부위를 보시면 이게 열려요. 이 부분이 열려서 바로 충전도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달리다가도 보조 배터리라든가 이런 걸 이용해서 충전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었다는 거죠. 자, 이제 배터리를 꽂으면 이렇게 빛이 나옵니다. 이렇게 녹색 빛이 나오고 양에 따라서 주황색, 빨간색으로 이렇게 보여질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뒤쪽 와보면은 안장에 설치할 수 있도록 만든 거는 이전 세대와 동일합니다. 이전 세대와 동일하게 안장의 클램프, 안장 클램프 쪽에 이제 물려가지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끔 해놨는데 디자인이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전에 투박했던 그런 디자인에 비해서 굉장히 심플하게 바뀌었고요. 똑같이 후미등과 함께 레이더 기능이 같이 탑재된 가민의 레이더를 사용을 합니다. 가민 회사에서 만들어준. 그리고 앞쪽 라이트를 보면 앞쪽 라이트는 지금 이런 식으로 보여집니다. 최대 800루멘까지 지금 밝아지는 라이트를 사용하고 있고요. 만든 회사는 라이트스킨이라고 해가지고 국내 회사입니다. 그래서 국내에서 디자인, 옛날에 캐논데일하고도 라이트스킨하고 굉장히 협업을 많이 했었어요. 후미등을 만들었다든지 해가지고 여튼 라이트스킨 회사 건데 굉장히 이전에 비해서 라이트가 굉장히 작아졌습니다. 옛날엔 되게 뭉툭하고 컸는데 지금은 되게 작아진 모습이고요. 광량도 800루멘이나 돼가지고 굉장히 밝은 라이트로서 기능을 한다는 것, 이런 것들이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최상급답게 캐논데일과 협업을 하고 있는 모모 디자인에서 만들어진 일체형 핸들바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 라이트 마운트, 아니 속도계 마운트도 지금 일체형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는 리저브 휠이 꽂혀져 있어요. 리저브 휠이 꽂혀져 있는데 앞뒤로 이제 휠 두께가 약간씩 틀립니다. 약간이 틀리고, 지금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비토리아의 32C 타이어가 꽂아져 있어요. 32C 타이어고 최대 clearance는 얘가 42mm까지 들어갑니다. 원래 앞이 40, 뒤에가 이제 42mm 정도 들어가는데, 그래서 타이어 clearance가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넓어서 어찌 보면은 이 자전거에 gravel 타이어를 꽂아서 다닐 수도 있어요. 이제 그런 거는 옵션이기 때문에 뭐 무조건 된다, 무조건 해야 된다 뭐 이런 건 아니고, 이 자전거 자체의 clearance가 높게 이렇게 설계가 된 거는 더 두꺼운 타이어를 이용해서 조금 더 전천후적인 느낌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gravel하고는 계열이 틀려요. 그래서 gravel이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오프로드의 속성보다는 훨씬 더 road 쪽에 많이 빠져 있는 느낌을 주는 게 현재의 시냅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전부터 이제 장거리 riding이나 아니면 편안한 포지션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자전거로 지금 보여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스마트 시스템이 한 번에, 스마트 센스 시스템이 한 번에 지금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다른 라이트나 후미등을 구매할 필요도 없고 이제 전체적인 생태계 자체가 잘 어우러져 있는 자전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top tube에 이제 bolt-on bag을 달 수 있는 mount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위를 떼내면 이 부위에 이제 가방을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캐논데일에서 나오는 bolt-on bag이나 아니면 기타 다른 third party 브랜드에서 나오는 bolt-on bag, 그러니까 볼트로 고정시킬 수 있는 top tube bag, 이런 것들을 설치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제 원래는 이제 이 모양이 아니라 랩 71이라고 적힌 plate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잠깐 이제 없어가지고 대신에 지금 이걸 껴놨고요. 안 쓸 때는 이렇게 커버를 닫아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총평입니다. 일단 자전거의 가격은 이 랩 71 모델 기준으로 해서 얘가 1960만원이고, 그 다음에 그 아래 포스 모델이 40만원, 그리고 스마트 센스가 미포함된 stash box는 있는데, stash port는 있는데 스마트 센스 시스템이 없는 그 모델은 580만원. 지금 이렇게 세 가지 모델로 출시가 됐고요. 라클란 볼튼이라는 선수가 이 자전거를 타고 초장거리 레이스에서 우수한 성적을 낸 그런 이제 그 경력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전거를 선택을 하실 때 나는 솔로 riding이나 이런 거를 좀 즐기거나 아니면은 조금 더 장거리 위주의 느긋한 riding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이 시냅스 꼭 보셔가지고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 WECLE여의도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